음악 꺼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 영동고 개교 사십칠 주년 기념식 사회를 맡은 어, 본교 교무장 진영수입니다. 어, 기념식에 앞서 바쁘신 와중에서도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매년 본교 어, 개교 기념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어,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주셨지만 금번 행사는 어, 코로나 시국을 감안하여 최소한의 내빈을 모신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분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영동고등학교 운영위원장 최규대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영동고등학교 총동창회장 박헌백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총동창회 차기회장 김홍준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황토장학회 회장 윤욱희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황토장학회 사무국장 김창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영동고 육상부 후원회 회장 평광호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총동창회 부회장 이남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지금부터 영동고등학교 사십칠 주년 개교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노래 순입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아, 모두 일어나셔서 무대 정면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예, 다음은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지휘자의 지휘에 맞추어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네, 이어 국민노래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개교 기념을 맞이하여 모범교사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영동교육재단 이사장 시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이주영 선생님입니다. 호명되신 선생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영동교육재단 김정환 이사장님을 대신해서 정인수 교장선생님께서 하시겠습니다. 표창장 제이백팔십칠 호 영동고등학교 행정칠 급 이주영 선생님께서는 올바른 교육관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행정 업무에 열과성을 다하여 학교 교육 발전에 크게 기여하기에, 기여하기에 개교 사십칠 주년을 맞아 그간의 노력에 대하여 감사드리며 표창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영동교육재단 이사장 김정환. 예, 수상하신 선생님에게는 동계 방학 중 해외 연수경비 지원의 부상이 주어집니다. 네, 이어서 모범교사에 대한 학교장 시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이필숙 최수아 선생님입니다. 호명되신 선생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자, 먼저 이필숙 선생님. 표창장 제이천이십일 다시 일 호 영동고등학교 교사 이필숙 선생님께서는 평소 투철한 교육관으로 학생생활 지도 및 교과 지도에 헌신적 노력과 열정으로 본교의 교육 발전에 크게 기여하기에 그 뜻을 높이 받들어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영동고등학교장 정인수.
예, 다음은 최수아 선생님. 표창장 제이천이십일 다시 이 호 영동고등학교 교사 <clears throat> 최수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그 부상으로 상품권이 주어집니다. 예. 예, 다음은 <clears throat> 영동고등학교 총동창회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수상 대상자는 최장수 이동환 선생님입니다. 호명된 선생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주십시오. 감사패 수여는 영동고등학교 총동창회 박은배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예, 먼저 최장수 선생님, 예, 감사패 영동고등학교 교사 최장수. 귀하께서는 영동고등학교에 재임하면서 숭고한 교육관으로 학생들의 학업 성취와 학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셨을 뿐만 아니라 특히 총동창회 발전에도 많은 관심과 협조를 하여 주셨기에 그 고마운 마음과 노고에 존경과 감사를 표하며 개교 사십칠 주년 기념일을 맞아 전 동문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영동고등학교 총동창회장 박헌백. 사진은 같이 네, 찍으십시오. 예, 다음은 이동환 선생님. 네, 어, 감사패 영동고등학교 교사 이동환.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 분이서 같이 한번 찍으십시오. 예. 예, 또 부상으로 동창에서 상품권을 준비해 오셨습니다. 수상하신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상하신 선생님께 모두 축하드리고요. 어, 이상으로 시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장학금 및 발전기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예, 먼저 영동고등학교 학교 운영위원장님의 장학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전달은 최규대 운영위원장께서, 어, 교장선생님께서 교장선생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장학금은 삼백만 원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세워주십시오. 예?
네.
다시 하십시오. 예, 다시 하십시오. 예, 다시 하십시오. 예, 그대로 계십시오. 예, 그 운영위원장님 그 장학금과 별개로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또 따로 백만 원을 또 기탁해 주셨습니다. 그 대표해서 전달은 어, 운영위원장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최규대 학교 운영위원장님을 비롯한 운영위원회에서는 위원회의 왕성한 활동과 더불어 매년 본교의 장학금을 기탁해 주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은 영동고 교직원 장학회 장학금 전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직원 장학회는 본교 교직원들이 참여하여 매월 월급에서 일만 원 이상 기탁하여 이천팔 년부터 올해 십사 회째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누적 기탁 금액은 대략 구천만 원 정도입니다. 전달은 그 교직원 장학회 회장이신 최장수 선생님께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해 기탁금은 팔백육만 원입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인재 육성을 위한 영동고 총동창회의 장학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장학금 전달은 박은백 총동창회장님께서 교장 선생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학금 육백만 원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총동창회는 장학사업뿐만 아니라 본교 각종 행사 및 학교 운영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어, 다음은 황토장학회 장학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장학금 전달은 황토장학회 윤욱희 회장님께서 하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올해 장학금은 천만 원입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황토장학회는 칠십여 명의 본교 졸업생으로 구성된 순수 장학단체이며 오로지 영동고의 발전과 인재 육성을 목표로 오랜 기간 장학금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영동고 육상부 후원회 육성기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육성기금 전달은 편광호 육상부 후원회 회장님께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탁 금액은 천만 원입니다. 예, 기탁.
고맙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육상부 후원회는 어려운 경제 분위기 속에서도 본교 졸업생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매년 선수 육성을 위해 육성기금을 기탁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금일 기탁된 장학금은 학교 발전과 인재 육성을 위해 귀하게 쓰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탁해 주신 교직원과 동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은 기념사 순서입니다. 기념사는 영동고등학교 정인수 교장 선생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예, 교장 선생님 앞으로.
예, 어, 연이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가 일상이 되어가고 있는 요즘 더 높은 하늘 아래 국화꽃 향기 그윽하고 가로수 은행잎이 노랗게 물드는 모습에 가을이 성큼 다가왔음을 느끼며 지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위로받는 듯합니다. 오늘 영동고등학교 제사십칠 회 개교기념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 특별히 자리해 주신 최규대 학교 운영위원장님, 박헌백 동창회장님, 김홍준 차기 동창회장님, 이남수 부회장님, 윤국희 황토장학회장님과 김창환 사무국장님, 그리고 평광호 육상부 후원회 회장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개교 당시 학교는 황량하고 척박하기 이를 데 없었고 비가 오면은 황토물이 철철 흘러내렸으며 보잘것없는 교실 몇 칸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학생 여러분들의 선배들과 여러 선생님들은 그러한 현실을 불평의 대상이 아닌 극복의 대상으로 여기며 당당히 달려온 결과 오늘의 영동을 만들었으며 그들의 노력은 역사가 되었습니다. 오늘 제사십칠 회 개교 기념을 맞아 지금까지 헌신하시고 노력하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경의와 감사를 표합니다. 사랑하는 재학생 여러분, 영동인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펼친 반백년의 교육활동을 통해 본교는 영천 지역의 교육 혁신을 주도하고 교육의 새로운 장을 여는 변화의 변화를 거듭하며 지역사회와 교육 수요자로부터 신뢰와 존중을 받아왔습니다. 현재도 본교는 변화하는 교육과정에 여느 학교보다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으며 훌륭한 성과를 통해 영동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늘 열심히 학교 교육을 잘 따라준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 이 자리를 통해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영동의 선배님들이 쌓아놓은 든든한 터전을 바탕으로 선배들보다 더 원대한 꿈과 비전을 품고 더 높은 곳을 향해 꿈을 펼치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교직원 여러분, 본교는 선인간 후학문의 건학정신을 바탕으로 교육의 본질을 추구하며 교육자의 소명을 다해주신 선배 선생님들의 교육 열정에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영동고가 다시 한번 더 힘찬 도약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시기를 바라며 이 자리를 빌려 온 몸과 정성으로 제자 사랑을 실천해 오신 모든 선생님들의 희생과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시지는 않지만 한결같은 마음으로 든든히 후원해 주시는 학부모님, 그리고 학교 발전을 위해 늘 관심 가져주시는 학교 운영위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영동 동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아낌없이 학교 사랑과 후배 사랑을 실천해 주시는 영동고 졸업생 여러분들께도 영동 가족을 대표하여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교직원들은 영동고등학교를 사랑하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마음을 깊이 새기며 우리 학교가 앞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굳게 약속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일터에 축복과 형통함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기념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은 영동고등학교 박은백 총동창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어, 오랜만에 이렇게 단상에 올라오니까 많이 떨립니다. 떨리고 이에 우리 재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창회장입니다. 예, 깜다리 역자 빼고 왔습니다. 예, 먼저 오늘 개교 사십칠 주년을 맞아 오늘에 이르기까지 애써주신 우리 김정한 재단 이사장님 그리고 정인수 교장 선생님 이하 선생님 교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참 감개무량하고 너무나 참 뿌듯합니다. 특히 우리 재학생 여러분 언제나 파이팅입니다. 어, 공부하느라 참 힘들고 힘들이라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동고 미래의 주역인 재학생 여러분 항상 열심히 하십시오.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수탉보다도 먼저 일어나고 부엉이보다 늦게 잔다는 각오로 열심히 학업에 열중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노고가 가을바람에 모기가 사라지듯이 여러분들의 고난과 시련에 대한 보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부족한 사람은 있어도 부족한 재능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노력하고 노력하다 보면 좋은 미래가 보장될 것입니다. 예, 끝으로 말없이 모교 발전을 위하여 물심양면 애쓰시는 우리 최기대 운영위원장님을 비롯한 학부모님, 그리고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우리 총동창회 임원 여러분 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일만 동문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교 사십칠 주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다음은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작년에 그 개교기념식 행사를 못했습니다. 그 원래 개교기념식 행사는 우리 학교에서 가장 큰 행사입니다. 올해도 행사를 크게 해야 되는데 그 코로나 시국 때문에 간소하게 좀 진행했습니다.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개교기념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영동고등학교 사십칠 주년 개교기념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지-, 원래 실수는 없는 건데 오늘 이 애국가, 이 교가 참 오랜만에 불러봅니다. 저희가 행사를 한동안 못해서 오늘 수상하신 분들하고 내빈들하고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상자하고 요, 그 내빈분들 단상으로 좀 다 올라가 주십시오.
자, 올라 올라오십시오.
예, 그, 어, 선생님들하고 학생들은 여기 퇴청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수상자분들 가운데 서십시오.
네, 그 수상자분들은 그 상장하고 패하고 다 들고 나오십시오.
이제 꺼도 되잖아.
네, 이제 그만해도 돼.
아니 아니 다 보고 있더라.
아, 진짜요? 같이 여기 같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여기 지금 그거 돼.
예, 오케이 오케이.